이 장면이 이제 어제 코너킥 장면인데요. 후반 육십 분 장면입니다. 안산 수비가 세 명이 있어요. 세 명. 이렇게 축구를 보면서 이그 생전 처음 보는 장면인데, 그 생전 처음 본다는 의미는 아무래도 이 프로 레벨에서 이런 거는 안 한다는 거거든요. 그 안 한다는 의미가 이렇게 하면은 실점하니까. 근데 언제 안산은 이렇게 했습니다. 그만큼 수원의 그 수원의 선수들에 대한 그 축구 지식을 아주 무시하고 그런 판단하에 안산 감독이 선택한 거겠죠. 이 수비가 세 명 있으면은 우리가 코너킥을 차는 사람까지 이제 다섯 명이 있습니다. 오 대 삼이에요, 오 대 삼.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이쪽 공간에서, 이쪽 공간에서 조윤성이랑 뭐 백동규가 센터백이긴 하지만 뭐 나와서 받으면은 한 명이 또 나와서 받을 거고, 그러면 여기 또 공간이 생길 거고, 이 넓은 공간에서, 참고로 주위 안산 선수들은 저기 밖에 있었습니다. 이 가까운 선수조차 저 밖에 있었어요. 그러면 이거 빠르게 나와줘가지고 한 명 잡고 한 명 나오고 한 명 또 그냥 쫓주고 또 한 명 나오고, 공간이 그러면은 이걸 짧, 이거는 보통 짧게 썰어간다 하는 거죠. 그러면 바로 프리 찬스 나와가지고 그냥 넣으면 돼요. 예? 예? 제가 이게 엔식스에 있었거든요. 죽어라 소리쳤습니다. 진짜 어제 짧게 나와서 받아주라고. 엔식스에 있었던 사람들 알 거예요. 진짜 제 목소리 그냥 찢어지게 계속 얘기했어요. 그냥 나와서 받으라고, 나와서 받으라고. 근데 어떻게 합니까? 이 장면이 어제 한 세네 번 있었어요. 근데 끝까지 뻥 해가지고 뻥 해가지고, 예, 키만 크지 헤딩을 할 줄 압니까? 하... 어제 센터백 칠 번 잘하더라고요. 골키퍼는 팔도 쓸 수 있습니다. 손도 쓸 수 있어요. 이거를 뻥 올립니다. 뻥 올리. 어차피 공중볼은 일 대일 싸움이에요. 하, 진짜. 어제 진짜 답답해서 죽을 뻔했습니다. 예?
그 수원 선수들은 이거 좀 만약에 보신다면은 반성 좀 하세요. 축구 전문가 아무것도 아닌 제가 그냥 이 장면 그냥 처음 보자마자 엔식스에서 진짜 죽어라 소리쳤습니다. 짧게 나와서 받으라고, 썰어가지고 넣으라고, 니들 바보냐고. 그 여러분들은 뭐 감독님이 뭐 새로 오셨지만은 여러분들도 축구 전문가잖아요. 뭐 후반 육십 분 뭐 그래 뭐 막 뛰면서 막 약간 생각이 둔해지고 약간 그럴 수 있죠. 근데 이건 아니잖아요. 이건 프로 축구에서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장면입니다. 제가 살면서 단 한 번도, 서두에 말했지만 단 한 번도 안 한다는 얘기는 이 장면은 애초에 프로 레벨에서 할 수 없다 이거예요. 이렇게 하면 백 퍼센트 골 먹힌다. 분명히 짧게 썰어서 이렇게 하면 된다. 능동적으로 대처하면 된다. 수원 선수들 정신 차리세요. 감독에 너무 의존하지 마세요. 감독에 너무 의존하지 마시라고요. 여러분들도 축구 전문가예요. 축구 영상, 축구 지식 저보다 다 많고 전문가 분들이라고요. 여러분 한 명 한 명들이. 하, 진짜 어제 이거 보고 암 걸려 죽을 뻔했습니다. 어? 엔씨, 우리 솔직히 응원석이 진짜 더, 더 죽을 것 같아요. 더 죽고 좌석도 오밀조밀 해가지고 좁고 남자들끼리 서 있으면은 진짜 불쾌하거든요. 근데 이거 이기는 거 보려고 오는 겁니다. 수원 선수들 좀 정신 좀 차리세요, 진짜.